볼 텐데요. 어, 시청자분 첫 번째 종목이 어, 벽산입니다. 어, 벽산 어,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어, 최근에 갑자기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바닥권에서 어, 시세가 나왔는데, 어, 벽산은 어, 좀 회사가 꾸준하게 이렇게 어, 한 사십억에서 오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내는 그런 건설업체고요. 어, 지금 이 종목이 최근에 갑자기 이렇게 어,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상승한 데는 어, 홍정욱 관련주로 어, 엮이면서 이 종목이 지금 부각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대선 테마는 지난달부터 바닥권에서 모아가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어, 지금부터 어, 올 연말 어, 하반기 동안은 대선 테마가 굉장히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 테마주들, 대선 테마 이런 것들 위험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아, 지금 시점에서 어, 나중에 너무 고점에 올라가서 공략을 하게 되면 당연히 위험하겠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조정이 나올 때, 그러니까 음봉으로 쭉 주가가 밀리고 내려올 때마다 저점 매수 관점으로 분할로 모아가신다면 대선 테마는 여러분들께 굉장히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테마입니다. 어, 그래서 어, 회사가 탄탄하고 망하지 않을 만한 회사, 그리고 뭐 돌발 악재, 그러니까 뭐 유상증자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이 나오지 않을 현금이 어느 정도 있고 회사가 괜찮다고 하는 회사들이 대선 테마로 엮여 있다고 하면 어, 주가가 상승 추세를 만들어 놨을 때 조정 시에는 매수 관점으로 어, 적극적으로 접근을 하셔도 괜찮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벽산 같은 경우는 홍정욱 이제 처가 쪽 회사로 이렇게 관련주로 엮여 있는 회사고요. 음, 아무래도 지금 최근 어, 홍정욱 전 의원이 어, 이제 서울시장으로 나오는 거 아니냐 하는 이야기가 불거지면서 지금 관련주들이 좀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 오늘 시가 하락 출발해서 음봉으로 눌리고 있는데 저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한다면 어, 뭐, 좀 중기적인 관점, 그러니까 올 연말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끌고 가신다면 어, 분할 매수하는 관점에서 굉장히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벽산 앞으로 주가 전망 굉장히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월봉을 보시면 바닥권에서 이제 어, 추세를 돌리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어, 요 종목 목표가 제가 뭐 생각했을 때 대선 테마는 굉장히 크게 가겠지만 일 차적으로 어, 이 하락폭의 중심, 어, 저항대가 한 사천 원 부근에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사천 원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좀 상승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 좀, 어, 긴 안목으로, 어, 매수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분할로 내릴 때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릴 때마다 분할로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음봉이 나오면 일 퍼센트, 이 퍼센트씩, 어, 예를 들어서 포트폴리오에 한 삼십 퍼센트를 담겠다. 그러면, 어, 조금씩 조금씩 내릴 때마다 긴 관점으로 모아가시면, 어, 좋은 수익 분명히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문의를 주신 종목이 이글벳인데요. 어, 이글벳 주가 전망, 어, 매수 시그널 어떠냐고 물어보셨어요. 어, 저는 이글벳 매수 시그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주가는 우상향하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상향하는 흐름인데, 어, 파동이 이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이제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돼지 열병, 어, 관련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강원도에서 돼지 열병 사례가 이제 나왔어요. 지금 이제 홍수 이후에, 어, 그리고 이제 장마 이후에 이런 이제, 어, 그 가축들 관련된, 어, 전염병들 발생할 가능성 굉장히 높고, 어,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쪽 관련 섹터들이 좀 움직임이 강하게 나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체시스, 이글벳, 어, 제일바이오, 어, 같이 움직이는 테마인데요. 지금 현재 우상향 흐름에서, 어, 조정 괜찮게 받았고 다시 상승하려는 흐름이 보이는데, 저는, 어, 구천팔백 원이 이제 전고점인데 전 만 원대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어, N자 상승폭으로 계산을 해본다면, 어, 신고가 부근인 뭐 만 천 원도 충분히, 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물론, 어, 지금까지 나와 있는 재료를 봤었을 때는 뭐 그 정도까지 생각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어, 그래도 일단 만 원대 부근, 그러니까 직전 고점 한 구천구백 원 정도, 어, 그 정도 선까지는 무난한 상승이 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어, 가져가 보시는 전략, 어, 끌고 가보시는 전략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신규로 매수하기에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손절가 조금 타이트하게 잡고, 뭐 한 팔천삼백오십 원 정도 잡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신다면, 어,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금요일장이고, 어, 주, 주봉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한다면 다음 주에 조금 괜찮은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 어, 높다고 생각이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자, 송원산업을 마지막 종목인데요. 어, 문의를 주셨어요. 어, 매수 시그널 어떠냐고 문의 주셨는데, 음, 이 회사는 정말, 어, 괜찮은 회사예요. 그러니까, 어, 장기 투자 관점, 그러니까 이 장기 투자라는 거는 얼마를 얘기하냐면, 어, 최소 일 년 이상, 어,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신다면 이 종목에서 손실 날 가능성보다는 수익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겁니다. 자, 지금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월봉을 한번 보시면요. 어, 굉장히 이제 그, 어, 조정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동안 한 이 년간 하락 추세를 계속 유지를 해왔고, 아직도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보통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은 쳐다를 보지 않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 투자 관점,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단기적인 성격이고 그냥 스윙으로 짧은 시세를 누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을 쳐다보시면 안 되고요. 어, 가치 투자를 하시거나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종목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분명히 괜찮은 종목입니다. 어, 실적이 약, 어, 올해 제 예상엔 한 사, 사백오십억에서 한 오백억을 평균적으로 매년 내는 회사인데 영업이익을 어, 올해는 한 육백억 정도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전년도보다 좀 더 좋아지겠죠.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약 삼천억이 조금 안 되는 상황인데요. 어, 실적 대비해서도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 저평가되어 있고, 어, 자본 대비해서, 어, 이제 반토막 정도, 어, 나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 여기 지금 월봉상의 그 저항 부근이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어, 이 가격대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어, 시장이, 어, 나쁘지 않다 하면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다 생각이 들고요. 어, 나중에 이제, 어, 어, 시장의 트렌드가 좀 바뀌어서, 어, 성장주들 위주로 지금 다 오르고 나서, 어, 더 이상 오를 종목이 없을 때 가치주 위주로 저평가된 종목들이 부각을 받을 거예요. 어, 그때쯤 가서 송원산업이, 어, 좀 강한 상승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시라는 거고요. 어, 한 만 칠천오백 원 정도, 어, 만, 어, 이만 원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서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팔천 원 정도를 목표가로 잡고 한번 보신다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적정 주가 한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지금 시장의 트렌드에는, 어, 좀 맞지 않는 종목이다. 하락 추세에 놓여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만약에 그 좋아하시고 매매를 하시기를 원하신다면 가급적이면 트렌드 상승으로, 어, 전환한 이후에 공략을 하셔도 좋겠다. 지금 보시면 단기적인 트렌드는, 어, 이렇게 지금, 어, 하락 트렌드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점 매수 관점으로 지금 접근하시는 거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장기 관점, 어, 그리고, 어, 이 종목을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만 삼천육백 원에서 만 사천 원 위로 주가가 추세를, 어, 상승으로 돌린 이후에, 어, 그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송원산업까지 만나보고 왔습니다. 이어서 김광만 전문위원님 만나보도록 할게요.